1878년 6월 파리 박람회는 미대륙 어디에서 있었나? 프랑스 파리의 박람회가 어디에서 열렸었는지 고지도의 지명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845년 필라델피아 미첼, 새뮤얼 어거스터스 북미 대륙의 지도들에서 파리를 찾아보면 미시시피 동쪽에만 5개 이상의 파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4개가 인디애나주 남쪽 근처에 밀집해 있습니다. 고지도에서 미대륙 동부에 파리라는 지명이 5개 있었다는 것은 파리라는 도시가 원래 북미 대륙에 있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파리가 진짜 유럽 지역의 지명이라면 미국의 입장에서 외국 수도의 이름을 자국의 본토에 여러 개 사용할 리가 만무합니다. 이 파리라는 지명은 원래 중미에 있었던 지명으로서 미국으로 가져와 미국 본토에 이식해서 쓰던 지명입니다. 이 파리의 지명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고지도에 표시되어 있던 인디애나주의 파리는 완전히 지워지고 없어졌습니다. 현재는 인디애나 파리만 지워졌고 나머지는 그대로 있습니다. 지워진 것을 확인해 보면 동일한 제작자인 필라델피아 미첼 새뮤얼 어거스터스가 동일한 연대 1845년에 제작했다고 하는 지도에는 인디애나주의 파리가 지워지고 없습니다. 그리고 파리가 지워진 지도들을 보면 보기에도 오래되어 보이지 않고 색감이 선명하고 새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지도들이 여러 개 있는 것을 보면 지명을 조작한 세력들이 파리의 지명을 지우고 동일한 제작자가 제작한 것처럼 유포한 것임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제작자이고 같은 연대에 제작된 지도인데도 어떤 지도에는 인디애나주의 파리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은 혼선을 주고 정확한 지리를 알 수 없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밖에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1846년 뉴욕 채핀 윌리엄스 지도에도 인디애나주의 파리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845년 뉴욕 우드브리지 JL 지도에는 인디애나주의 파리가 표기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연대에 제작된 지도인데도 지명이 있기도 하고 아예 표기되어 있지 않은 것을 볼 때에 이것은 세계사 조작을 위한 것이고 지리적 혼선을 주기 위해 조작된 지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파리 박람회가 열린 곳이 어디였는지, 또한 박람회가 인디애나주에서 열렸었는지 살펴봄에 있어서 북미 대륙에 표기되어 있는 5곳의 파리의 지명들과 신문에 난 삽화를 현재 지형들과 서로 비교해서 살펴보면 어디에서 진짜 파리 박람회가 열렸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메인주에 있는 파리는 주위의 폭이 20m 정도의 작은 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켄터키의 파리는 주위의 폭이 30m 정도의 작은 강이 있습니다. 세 번째, 테네시의 파리는 도시 내에 강이 없습니다. 네 번째, 일리노이주 파리도 도시 내에 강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 오직 인디애나주의 파리라는 지명으로 되어 있던 지역에는 스팀보트 증기선을 운행할 수 있는 폭이 100m가 넘는 강의 수로가 있습니다. 이 강의 수로는 주위의 여러 도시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인디애나주의 파리는 수로를 이용하여 생활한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을 정도이며 삽화에 그려진 파리 박람회가 열렸던 파리의 수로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현재는 파리가 있었던 자리에 도시는 없어졌고 집도 몇 채 없으며 농장들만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고지도들에 나와 있는 수로와 주위의 지형은 동일한데 파리의 도시는 100여 년 만에 없어졌습니다. 이처럼 고지도에 있었던 파리는 광동 칸톤처럼 파리라는 도시의 흔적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농장으로 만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2000년부터 유럽에 파리가 있었다는 것은 완전 거짓말입니다. 16세기의 대다수의 고지도가 우리에게 파리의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파리 박람회가 열렸던 파리는 북미 대륙의 토네이도가 부는 중남부에 있었으며 그 중남부에 위치해 있는 것이 인디애나 주입니다. 19세기 초 북미 동부에만 5개 이상의 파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인디애나주의 파리의 지명만 지워지고 없어졌습니다. 이로써 북미 대륙 인디애나주에 있었던 파리가 유럽으로 지명 이동이 되면서 이를 기념으로 에펠탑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스는 원래 유럽의 세력이 아니라 북미에 있었던 세력이었으나 북미로부터 밀려나서 유럽으로 이동된 것입니다. 프랑스는 결론적으로 대조선을 배반하고 실망시킨 세력입니다.
프랑스는 1차 아편전쟁 이후에 영국을 견제하겠다며 미대륙의 동부 지역을 요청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동부 지역을 할당받은 후에 2차 아편전쟁에서 프랑스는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와 함께 영국, 미국, 네덜란드와 연합국을 결성하고 대조선을 침공하였습니다. 이처럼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대조선을 배반한 프랑스로 인하여 전 세계 역사가 고난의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영국의 일루미나티 유대 자본 세력이 대조선으로부터 수많은 영토를 빼앗고 그토록 염원하던 내륙으로 진출할 수 있게 되자 영국의 라이벌이었던 프랑스가 자신들이 영국을 견제하겠다며 대조선 황실에 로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도 북미 내륙으로 진출하였기에 16세기 지도에 북미 북동부 지역과 해안 지역에 프랑스의 지명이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프랑스의 지명이 북미 대륙 대조선의 진화 차이나 지역에 넓게 퍼져 있었던 것은 영국을 견제하겠다는 프랑스의 약속을 믿고 지역을 배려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2차 아편전쟁에서 영국, 미국, 네덜란드, 프랑스가 연합을 하여 대조선을 침공했습니다. 만약에 프랑스가 대조선 편에 섰다면 현재 세계 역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지금 프랑스의 부유함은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세계사 조작에 가담하면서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 연합국들이 조선 총독부를 해체하고 취득한 대조선 영토들을 이양받아 식민지로 삼아서 형성된 것입니다. 프랑스의 배신으로 인하여 대조선의 운명이 갈라진 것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한 번 배신한 자는 두 번, 세 번, 아니 언제든지 그들의 이익에 따라서 배반을 밥 먹듯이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카자리안 마피아, 가짜 유대인 자본 세력인 일루미나티 딥 스테이트와 연합하여 대조선을 무너뜨린 나라들은 세계대전이 끝나고 대조선이 해체된 후에 대조선의 영역을 그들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이제 전 세계를 다스렸던 우리 선대들의 강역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신하였던 무리, 강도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선대들의 강역은 바로 우리의 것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의 것을 기억지도 못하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강역을 강탈한 세력들에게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그들의 세뇌로 인해 또한 정신과 얼도 무너졌습니다. 거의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은 대조선의 기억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저 승자편에서 써내려간 거짓 세계사를 진실인 줄 알고 있는 어리석음의 극치를 이루고 있을 뿐입니다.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먼저 깨어난 진실 수호자들은 우리 선대들의 대조선 진실의 역사를 알리고자 목이 터져라 애끓는 심정으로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지도의 지명을 가지고 대조선 진실의 조각들을 찾아낸 진실 수호자들의 피눈물 나는 노력이 있었기에 여러분들은 지금 고지도의 진실에 기반한 정보를 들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눈물이 없이는 작업할 수 없는 일입니다. 처절하게 무너진 선대들의 발자취를 따라서 찾아낸 진실에 기반한 대조선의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대조선 후예인 대한민국이여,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잃어버린 대조선의 기억을 되찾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